부동산 가격은 지금은 굉장히 많이 올라 있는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래서 투자 수익률 관점에서 한번 따져보자고요. 그냥 냉정하게.
음. 네네.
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기본적으로 자산이잖아요.
맞아요.
자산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저는 높은 가격 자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러면 높은 거는 낮아지게 돼 있어요.
그죠?
네. 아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냥 오랫동안의 어떤 그냥 기억으로만 생각해서 아, 부동산 가격은 늘 오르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물론 맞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이게 한편으로는 잘 보시면 이렇게 사이클을 또 그리기도 해요. 근데 사이클 관점에서 보자면 부동산 가격은 지금 상당히 높은 가격 수준이어서 예를 들어, 예, 여기서 지금 뭐 더 오를 수 있다 치더라도 수익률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볼 때는 머리 꼭지까지는 아니어도 어깨 정도는 되지 않을까.
아. 네. 수익률 관점에서 봐도. 음. 음. 아.
그렇다면 여기에서 쉽게 말해서 수익을 벌 수 있는 게 얼마나 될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고요. 저는 사실 부동산을 뭐 수익률 관점에서 잘 보지는 않습니다. 이게 재테크의 대상이라기보다는 어 그냥 뭐 건전한 주거 생활을 위한 공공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영역에서 뭐 잘 이야기 안 하지만 굳이 이제 주식 투자라는 것과 비교해 보면 그렇다는 거고요.
네네네. 음. 네. 음. 네.
근데 주식 투자는 많은 분들이 자꾸 이제 돈 넣고 돈 먹기 게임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 좀 오해들이 있거나 약간 좀 편견 섞인 눈으로 많이 봤죠, 지금까지.
네. 음.
뭐 주식 하면은 괜히 이렇게 뭐 쓸데없이 남의 돈 헛돈 노리는 사람이다 이렇게 좀 생각한 부정적인 인식도 많이 있었던 것 같고요.
주식을 한다고 하면.
그러니까 젊은 세대는 제가 볼 때 좀 덜한데요.
예, 예.
좀 연세 드신 분들은 그런 인식들이 많고, 심지어는 제가 제일 황당했던 것 중에 하나는 그 일, 이 년 전이었나요?
네.
이미선 헌법재판관이 뭐 남편이 뭐 주식 자산이 많다고 해서 그거 가지고 시비가 일었었잖아요.
네. 아, 맞아요.
예, 뭐 비공개 정보 이용했다느니 뭐 이런 오해가 있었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부분들이 전혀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었고, 근데 주식 자산이 많다는 것 자체가 되게 한국에서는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음. 음.
근데 저는 미국은 거꾸로, 한국은 부동산 자산 비중이 한 칠십 퍼센트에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미국은 금융자산 비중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거든요.
음. 네네. 음.
한국이 오히려 미국하고 비교해보면 오히려 좀 비정상적인 거죠.
네.
근데 저는 상대적으로 좀 젊은 세대, 사십 대 이하의 젊은 세대들은 이제는 뭐 부동산이 꼭 넘사벽이어서 뭐 좀 쉽게 이 쳐다보기가 힘든 부분도 있지만 가면 갈수록 이제는 금융 쪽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음. 네. 어.
부모 세대는 부동산 지능이 있어야 됐다고 한다면 앞으로 미래로 살아갈 사람들은 금융 지능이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죠.
네. 음.
왜 그러냐?
뭐 정권별로 이렇게 그래프, 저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살펴보면 계속 이렇게 떨어집니다.
네, 네.
노무현 정부 때 삼십육 퍼센트인가 그랬으면 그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예, 오 년 동안.
어떤 게요? 아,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예, 예.
예. 그래서 노무현 정부 때가 제일 높고요. 그 다음에 이명박 정부 들어오면 반토막이 나고, 박근혜 정부 오면 또 연간 성장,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또 이명박 정부에 비하면 또 한 절반 조금 넘는 수준이고, 문재인 정부 때 와서도 많이 올랐다 올랐다 하지만 전체 전국 그 아파트 상승률을 보면 사실 박근혜 정부 때보다도 가격 상승률이 더 낮아요.
음, 음, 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큰 그림을 보면 사실은 아파트 가격 상승률이 계속 둔화되고 있거든요.
네, 음,
이거는 한국 경제 전체의 저성장 흐름하고도 맞물립니다.
네, 네,
주식은 안 그러냐? 주식도 마찬가지죠. 이천십일 년부터 국내 주력 대기업들이 뭐 정체 또는 쇠퇴 상태에 자꾸 접어들다 보니까 수익을 못 내고, 그러다 보니까 뭐 주가도 잘 안 오르죠.
네, 음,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아이고 그럴 바에야 우량주에 투자한다고 할 바에야 국내에 정체되어 있는 대형주보다는 뭐 미국의 테슬라라든지 팽이라고 불리는 그런 아이티 기업들 투자하는 게 훨씬 낫지 않냐.
네,
뭐 충분히 일리 있는 그런 선택일 수 있고요.
네, 네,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십 년 동안 어, 주가 상승률하고 아파트 가격 상승률을 비교해 보면요.
네, 네.
주가 상승률이 그래도 더블입니다.
지난 십 년 동안요?
네, 곧, 그러니까 이렇게 좀 따져야겠죠. 그러니까 지난 십 년 동안 이천, 경제, 이천팔 년 경제 위기를 극복한 시점이라고 예상이 되는, 뭐 생각이 되는 이천십 년 초, 일월 초부터 시작해서 그 지-, 최근 십 년 동안에, 십여 년 동안에, 어, 가장 이제 그 가격이 높이 올라갔던 시점까지의 상승률을 보면 대략 주가가 두 배 정도의 상승률을 보입니다.
네, 네, 네. 아, 네, 네, 네. 아, 부동산보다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 뭐, 예?
부동산이랑 비교를 했을 때 두 배라는 거죠.
네네. 그래서, 네. 그래서, 아니, 그러면 뭐, 야, 뭐, 평균 내니까 그렇지, 뭐, 강남에, 서울 강남에 아파트 투자했어 봐라.
어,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 계셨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데, 그렇게 따지면요, 상위 오 퍼센트 주가 상승을 보인 종목들은 그거보다 훨씬 높아요.
아, 네, 네,
뭐, 사실 이제 반도체는 사이클이 뚜렷하기 때문에 사이클의 비교적 저점에서 사서 이제 고점에 파는 전략을 계속 쓰면 사실은 뭐 삼성전자 한 종목만 가지고도요, 여러분들이 여전히 웬만한 아파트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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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렇게 안, 접근을 안 하는 거죠.
네. 음,
근데 삼성전자보다 더 수익 많이 낼 수 있는 종목들이 제가 보기엔 여전히 널려 있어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들여서 투자하시면.
삼, 삼성전자보다 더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종목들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 반도체 경기를 따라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네네,
삼성전자는 엄청나게 큰 회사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죠.
네,
앞으로 반도체는 사 차 산업혁명의 쌀이라고 불리기 때문에 큰 흐름에서 보면 계속 우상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삼성전자는 거기에서 뭐 특히 메모리 반도체에서 최강자니까 이 지위가 흔들릴 이유가 없잖아요.
네. 아.
그럼 계속 성장할 거란 말이죠.
네.
근데 일직선으로 성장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는 경기 사이클이 되게 뚜렷한 이 업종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렇게 경기 사이클을 그리면서도 계속 이렇게 올라가죠.
네.
우상향하죠. 큰 흐름에서 보면.
네.
그러면 비교적 저점에 사서 고점에 이렇게 파는 전략을 되풀이하면, 아까 제가 뭐 십 년 동안에 열 배라고 했는데 사실 십 년 동안에 <laughs> 스무 배도 만들 수 있어요.
네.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면.
네네. 그런 전략을 계속 되풀이할 수만 있다면.
아, 그게 어렵지 않나요? <laughs> 그게 저점에.
<laughs> 그게 이제 어려울 수 있는데, 그 한편으로는 반도체 사이클을 예측하는 건 어찌 보면 때 그 스터디를 해보시면 꽤 쉬워요.
예, 예. 예.
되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아. 아.
예를 들면 bit growth라는 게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메모리의 용량이 어느 정도 이렇게 뭐 판매가 늘고 줄어드느냐, 이 흐름들을 따라서 사이클이 만들어지는데, 보통은 이 바닥에서 실적이 다시 좋아지기 전 한 구 개월, 그 삼 분기 정도 전에가 보통 바닥을 형성하거든요.
네, 네. 음. 네. 아.
그럼 그런 지표들이 비교적 되게 뚜렷하게 보여요.
네.
이게 나중에 제가 뭐 방송 안에서 다 저 뭐, 예, 뭐 시시콜콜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따라 투자하면 굉장히 이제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고요.
음. 아, 그죠, 그죠. 예. 네, 네.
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자고요.
네.
삼성전자는 워낙 큰 기업이기 때문에 실적이 진폭이 있더라도 한계가 있고 주가도 오르내림이 한계가 있잖아요. 이번에 동학개미 운동한다고 많은 개미들이 들어왔는데,
네. 네.
어, 삼성전자에 많은 분들이 투자했죠. 근데 수익률이 사실은 얼마 안 되잖아요.
음.
예.
어, 그쵸, 그쵸.
근데 그 바닥권에서 같은 시점에 뭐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의 그 장비라든지 소재를 납품하는 회사에 투자했으면 그 반도체 종목들 중에는 이미 두 배, 심지어는 세 배까지 수익률이 난 종목들이 있거든요.
음. 삼백 퍼센트.
네.
아, 예.
네. 그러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사이클이 요 정도라고 한다면 거기에 투자하는 업종의 사이, 그 기업들의 사이클은 이렇게 진폭이 커질 수가 있죠.
네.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그 기업의 주가 바닥에 투자해서 그 고점에 팔 수 있다고 하면, 뭐 정확하게 못한다 하더라도 대략 무릎 아래에서 사서 어깨 위에서 판다고 가정을 하면 수익이 삼성전자 하나에 투자하는 것보다 더 커질 수가 있죠.
음. 네네. 아.
좋은 종목을 싸게 사서 오를 때까지 존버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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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종목을 싸게 사서
예.
오를 때까지. 일단은
너무 뻔한 이야기 같죠?
예, <laughs> 그런데요.
너무 뻔한 이야기 같지만 이 세 가지만 확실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으면
네. 네.
저는 주식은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아, 게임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알고 자기가 정말 좋은 종목을 골라서 사야 성공 확률이 높은 거지.
음. 네. 네. 좋은 종목.
네. 그리고 그래야 비싼지 싼지도 알아서 아, 이게 충분히 이게 이 회사가 가진 가치 대비해서 많이 올랐다라고 판단이 되면 자기가 팔 수 있, 팔아야 되는 어떤 판단력도 길러지는 건데 그러지를 못한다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네. 아. 네.
그러니까 이번에 동학개미 운동이랍시고 많은 분들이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잘 모르니까 삼성, 한쪽에는 삼성전자를 사거나 한쪽에는 뭐, 뭐 진단키트니 마스크니 언택트니 하는 이런 테마주를 따라서 사잖아요.
음. 네. 어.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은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삼성전자 샀던 분들은 아, 생각보다 재미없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또 테마주 산 사람들 중에는 뭐 운이 좋아서 돈 번 사람도 있고 실패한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거기서는 또 요행이 운 좋았던 사람들은 아, 내가 이게 실력인가 보다 이렇게 하면 되네, 주식 쉽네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뭐 어찌 보면 주가 바닥 폭락했을 때 바닥에서 꺼내서 들어와서 웬만한 주식 사면 다 수익이 나니까 쉽다라고 여길지 모르겠지만 안 그런 장, 특히 최근 같이 이렇게 뭐 유동성 장세가 이게 뭐 경기 그 코로나 사태로 인한 경기 불확실성이 다시 이제 커지면서 다시 이제 주가가 막 조금씩 조정을 받고 이런 상태였잖아요.
네. 네네.
자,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또 잘 모르는 거예요.
어.
그만큼 자기가 실력이, 자기 실력으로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그 자기 실력을 갖춰야 되는데요. 그 이 실력을 갖추는 게 어려운 게 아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아. 그러면 주식을 어떤 주식을 사야 돼요?
왜냐, 음. 자기가 잘 아는 주식.
잘 아는 주식.
네.
아, 저 저는 어떤 주식을 잘 알까요? <laughs>
그러니까 카카오 택시를 사람들이 많이 탄다.
네.
그럼 그런 데에서 힌트를 얻어볼 수가 있죠.
아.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티비엔의 드라마를 자주 본다. 거기서 대박 드라마를 많이 만들더라.
네. 예, 예,
그리고 그게 유튜브에도 공급이 되더라.
예. 예.
그러면 그걸 만든 제작사가 어디지?
어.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네네.
그런 회사들을 찾을 수가 있죠. 제가 말씀드린 건 스튜디오 드래곤에 투자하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네네.
접근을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근데 내, 나한테 익숙하다 그래서 그 회사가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좋은 회사라는 그런 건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골라내야 되죠. 근데 자기가 잘 아는 회사라는 것은 제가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쿠팡도 지금 다 이용하잖아요.
네. 네. 네.
쿠팡 배달할 때 박스에 이 배달하잖아요. 박스에 넣어서.
네.
그럼 박스에 넣어서 배달하면 그 박스를 만드는 회사의 실적도 좋아질 거고, 그 다음에 그걸 운송하는 업체들의 실적도 좋아지죠.
네. 어.
덩달아.
네.
그러니까 그런 흐름들이 사실은 조금 생각해 보면 그렇게 크게 대단한 뭐 지식, 출발점은 대단한 지식이 필요한 건 아니란 거죠.
음. 네.
다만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걸 해서 그냥 아 그렇겠네 하고 그냥 짐작으로 사는 건 여전히 깜깜이 투자하는 거고요.
어. 네네.
그렇게 해서 기-, 처음 출발점을 얻을 수는 있는데 그렇게 해서 어떤 회사를 알게 됐어. 힌트를 알게 됐어.
네.
그럼 그 회사를 스터디를 오 일만 해보십시오. 오 일이라는 게 오 일 풀타임을 쓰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뭐 퇴근하고 나서도 시간이 있고 주말에도 시간이 있잖아요.
음. 네. 그쵸.
그 짜투리 시간들을 다 합쳐서 일 년에 한 오 일만 한 기업에 대해서 빠삭하게 한번 알아보라는 거죠.
어.
한 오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쳐보자고요.
네.
그 회사가 주가가 그해 자기가 생각한 대로 실적이 되게 좋아지는 회사다.
네.
그래서 한 삼십 퍼센트 주가가 뛰었어요.
음.
그러면 오 일 투자한 회사에 오 일을, 오 일의 시간을 써서 투자한 종목에서 천오백만 원의 수익이 생기는 겁니다.
네. 오 일 만에.
예, 이거만큼 수지 맞는 장사가 어디 있어요.
어.
아니, 그러니까 회사를 위해서는 연봉 오천을 벌기 위해서 이백오십 일을 일하고, 한국은 또 과로사회다 보니까 뭐 야근도 막 해야 될 날도 많고 막 그러잖아요.
네. 선생님, 그게 반대로도 <laughs> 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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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런 생각합니다.
예.
제대로 알고 투자하고, 그 다음에 아까 싸다라는 게 무슨 이야기냐 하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하죠.
예. 예.
그러니까 한번 이것도 한번 여쭤볼게요.
예, 예.
그 옷은 바겐세일 할 때 사죠.
옷이요?
옷 바겐세일 할 때 주로 사지 않나요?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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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상대적으로? 네.
많이 더 사죠. 예, 예, 예.
이왕이면. 네. 근데 주식은 언제 살 것 같나요, 사람들이?
주식이요?
네.
주식은 돈 있을 때? 뭐.
아니요. 주식은 사람들이 주가가 비쌀 때 삽니다.
아,
근데 자기가 정말 잘하는 종목을 주가가 쌀 때 사놓으면 주식은,
네. 쌀, 싸게 좀 빠졌을 때?
예, 주식은 사실은 실패하면 오히려 이상한 거예요. 투자했다고 그 다음날부터 바로 계속 일직선으로 오르지는 않죠.
네.
자기가 물론 싸다고 생각해서 들어갔지만 좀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회사의 어떤 실력을 믿고 그 회사의 가치를 믿는다고 그러면 떨어져도, 약간 떨어져도 불안하지가 않고 오히려 떨어지면 추가로 좀 더 바겐세일을 더 많이 해주는 거니까, 아, 안 그래도 바겐세일 했는데 더 바겐세일 해주는 거니까 고맙다 하고 더 사야 되는 거죠.
음, 음, 아,
그렇게 하면 때가 되면 오르게 돼 있어요. 근데 때가 되면 오르는데 이제는 예전에 가-, 전통적인 가치 투자처럼 그렇게 막 그냥 마냥 기다리라고 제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음, 네.
실적이 성장할 종목들을 그 중심으로 투자를 해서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음,
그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이렇게 이, 어, 알아낼 수 있는, 그리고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렇게 좀 접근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왕 나온 김에 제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는 이게 그 자기가 직접 투자하는 것은 그냥 단순히 선택이 아니고 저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네. 음, 네. 어.
특히 앞으로 이제 살아가실 분들은, 미래를 살아가실 분들은, 예, 부동산 지능, 물론 그런 것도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될지 모르겠으나 금융지능이 정말로 필요한 시대가 저는 되고 있다.
네. 네.
그리고 이번에 사실은 뭐 주가 폭락 이후에 이제 그런 뭐 이른바 동학개미 운동의 흐름 자체가 저는 그런 면에서 상당히 반가운데, 다만 그렇게 어 주식 투자를 안 하시거나 아직 익숙하지 않다가 어쨌거나 갑자기 들어오신 분들이 아직은 주식 투자에 대해서 잘 모르실 거예요.
네.
근데 주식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어, 소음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투자와 연결할 수 있는 좋은 시그널들, 신호들도 있지만 그 신호들, 정확한 신호를 포착하기 어렵게 만드는 굉장히 많은 노이즈들이 있어요.
네. 네.
예를 들면 단타 매매를 부추기는 뭐 이런 뭐 이야기를 한다든지, 체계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거든요.
네네.
그래서 제대로 배워서 투자하면, 그리고 긴 호흡으로 투자하면 여러분들이 어 매년 최소 금융상품에 가입했을 때보다 최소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다.
음. 네.
그리고 수십 퍼센트씩 수익을 낼 수 있다.
어.
예, 그 어려운 일이 아니다라는 걸 저는 진짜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주식에 대해서 올바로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이 어떤 것인지 이런 것들을 제가 이 큰 흐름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네네.
뭐 그런 면에서는 아마도 책을 읽어보시면 아실 텐데, 기존에 어떤 뭐 그냥 흔히 말하는 주식 투자책하고 다르고요. 뭐 단순한 주식 투자책이 아닙니다.
네.
사실 뭐 이제 이 거대한 메가 트렌드 속에서 어 우리가 어떻게 생존할 것인지를 뭐 라이프스타일이라든지 인식이라든지 커리어라든지 뭐 이 앞에서 이야기 드렸잖아요.
네. 네. 네.
다양한 변, 측면에서 제가 어 생존 전략들을 제 나름대로 조언을 드리지만, 또 한편으로 이제 투자와 관련해서는 제가 좀 구체적인 어떤 방법론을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제 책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것 같고요.
네. 아.
어, 아울러 예, 저도 나온 김에 잠깐 홍보하자면 선대인 티비도 있습니다. 네, 신사임당 티비만큼은 아니어도 예, 좋은 정보들 많이 제공하고 있으니까 한번 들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